안녕하세요, 오토카닉입니다. 오늘은 현대자동차의 야심작이죠. 갤로퍼의 계승이라고 할 수 있는 싼타페 풀 체인지 모델, 프로젝트명은 MX5 The All New 싼타페 하이브리드 캘리그래피 모델을 시승해 보았습니다. 신형 싼타페는 기본적으로 헤드램프, 주간주행등, 방향 지시등, rear 콤비 램프가 LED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제 캘리그래피 trim이다 보니 라디에이터 그릴, garnish, 그리고 intake 그릴, skid plate 등이 블랙 high glossy로 되어 있습니다. 이번 싼타페의 특징이 약간 측면이 각진 디자인이면서 rooftop 텐트가 올라갔을 때 좀 매력적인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hidden 타입의 어시스트 핸들이 딱 돼 있어서 roof 위쪽으로 올라가기가 참 좋습니다. 전장은 4830mm, 전폭은 1900mm, 전고는 1643mm의 사이즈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요즘 차들의 아쉬운 점이 방향 지시등이 좀 범퍼 하단부에 있는 게 조금 아쉬운 점입니다. Hidden 타입의 어시스트 핸들 정말 이렇게 활용성이 좋습니다. 이 차량은 5인승 차량인데요. 이 버튼을 누르면 자동으로 접힙니다. 공간이 상당합니다. 보시면 완전 평탄화는 되지 않아서 평탄화 작업도 많이 하시는 듯 합니다. 그리고 접을 때는 자동이 아니라 이렇게 수동으로 접어 주셔야 됩니다. 트렁크는 전동 트렁크고요. 닫히는 속도는 무난한 속도입니다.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뒷자리에 앉았을 때는 공간이 넓은 편이며 이렇게 수납 공간도 있고요. 의자에 이렇게 C타입 충전 케이블도 있습니다. B필러 쪽에 송풍구와 이렇게 수동 커튼도 있습니다. 열선 버튼, 그리고 앞쪽에 컵홀더 이렇게 두 개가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수납 공간도 하단부에 있어서 공간 활용하기가 좋습니다. 캘리그래피는 ergo 모션 시트가 적용되어 있어서 lumbar support, 자세 메모리 시스템, 스트레칭 모드 등 나파 가죽 시트가 적용된 편리한 시트를 맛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curved 디스플레이가 적용돼서 시인성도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요 숨겨진 이 공간도 있어서 싼타페 공간 활용성이 정말 좋아 보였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에도 역시 수납 공간이 있습니다.
듀얼 스마트폰 무선 충전이 되고요. 그리고 살균 모드도 가능한 캘리그래피 트림입니다. 안쪽으로 또 컵 홀더가 있고, 그리고 또 양쪽에 또 수납 공간이 깊숙이 있습니다. 싼타페 하이브리드 엔진룸을 한번 보겠습니다. 엔진은 최고 180마력, 최대 토크는 27인데요. 만약에 전기모터와 배터리를 함께 사용하면 그 최대 합산 235마력, 최대 토크는 37.4의 힘을 보여줍니다.
싼타페 하이브리드를 타고 신천대로를 한번 타보겠습니다. 보시면 여기 그 깜빡이 옵션이 있어서 이렇게 참 풀옵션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차량 가격이 5천만 원 정도가 넘는 하이브리드 차량이라 조금 조용한 편입니다. 지금 에코 모드인데요. 가속 능력이 그래도 있는 편입니다. 자, 한번 엑셀을 밟아보겠습니다. 역시 하이브리드라 그런지 정숙한 편입니다. 80도로라 그 80으로 세팅을 해놓고요. 차간 간격은 1단계로 조절을 해봤습니다. 자, 한번 핸들을 놓아 보겠습니다. 역시 자연스럽습니다. 네. 감가속 시에도 뭐 불안감이 없이 그 차선을 잘 잡아주는 느낌이고요. 이렇게 핸들을 잡으라는 경고가 나오면 이렇게 살짝 터치해 주시면 또 이렇게 되고, 이게 또 보조 기능이기 때문에 반자율이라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보조라는 걸 꼭 명심해 두시고요. 네, 이렇게 한 번씩 또 터치해 주시고 전방은 항상 주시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차선은 잘 잡아주는 느낌이고요. 하이브리드 차량 역시 이 차량을 선택한 이유가 아마 연비일 것 같은데요. 연비도 좋지만 1.6 치고 생각보다 차량도 좀 잘 나가는 편입니다. 보시면 이렇게 에코 모드인데 이렇게 성능이 좀 잘 나가는 편입니다. 예, 보시면 이렇게 좀 가속감이 괜찮은 편입니다. 예, 괜찮죠? 그리고 만약에 드라이브 모드를 좀 스포츠로 바꿔보겠습니다. 스포츠로 바꾸면 계기판이 좀 변화를 하는데요. 계기판이 바뀌고 그러면 그 살짝 간만 보겠습니다. 이게 뭐 주행 도로가 아니기 때문에 어느 정도 나가는지 그 느낌만 좀 한번.
확실히 스포츠 모드로 좀 바꾸니까 조금 이제 그릉그릉 하면서 치고 나가는 느낌이 조금 다릅니다. 1.6인데도 불구하고 역시 하이브리드 모터가 같이 이렇게 힘을 합쳐주니까 그 성능에서 부족함이 없는 것 같습니다.
약 600m 앞 시속 80km 단속 구간입니다.
풍절음도 생각보다 없고요. 이게 역시 실내가 많이 고급스럽니다. 솔직히 외관이 하이브리드 차량, 그 싼타페가 외관에서 조금 많이 좀 호평을 받고 있지만 실내는 뭐 부족함이 전혀 없습니다. 그 핸들 역시 그 현대만의 요새 그죠? 4점식 돼 있고요. 그 예전 그랜저 그 느낌을 좀 살린 현대만의 요즘 핸들 스티어링 휠이죠. 그리고 column식 기어 방식이고요. 그리고 여기 ambient, 그리고 에어 벤트 느낌도 다르고요. 그리고 보스 사운드가 또 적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시트가 생각보다 되게 편합니다. 네, 시트가 되게 편해요. 저도 이렇게 국산차를 타는데 제 차량은 좀 허리가 많이 안 좋거든요. 전 토레스를 타는데 허리가 좀 불편해서 저는 리무진 시트로 개조를 했습니다. 하지만 뭐 이 차량은 가죽이 좋습니다. 네, 뭐 써있네요. 옵션에 투톤 나파, 역시 나파 가죽이 옵션이 좋습니다. 비싸서 그렇죠, 나파 가죽이. 차량 가격이 5120만원. 역시 5120만원 싼타페 하이브리드 차량은 편합니다. 네. 자, 유턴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가 현대자동차 저희 대구에서 시승 코스하면 이 코스로 달리면은 뭐 이렇게 좀 주행하기에 편리합니다. 뭐 유턴 딱 하면은 그 도로가 잘 뚫려 있어 가지고 어느 정도 이렇게 시승 코스로 하기가 딱 적당합니다. 보통 다른 차량들 같으면 시승하실 때 일반 시내 주행 하다 보면은 사실 뭐 어느 정도로 차가 나가는지 그 느낌을 좀 못 받거든요. 근데 이 코스로 다니면은 이렇게 뭐 좀 한 번씩 엑셀감으로 차가 어느 정도 나가는지, 그리고 좀 약간 또 울퉁불퉁한 데도 있기 때문에 그러면 이제 방지턱 이런 서스펜션 느낌도 알 수가 있고, 그렇기 때문에 여긴 한 번씩 와볼 만한 공간입니다. 네, 이런 서스도 뭐 이렇게 이 정도면 뭐 괜찮은 것 같습니다. 네, 울퉁불퉁한데도 불구하고 잘 잡아주는 느낌에 나쁘지 않습니다. 그리고 수입차랑 비교했을 때 우리나라 차의 장점이라고 할 수 있는 게 특히 통풍 시트입니다. 통풍 시트. 통풍 시트가 정말 시원합니다. 1단으로 했는데도 진짜 냉골입니다. 냉골. 네. 들리시죠? 통풍 시트 소리. 바람이 불어주는, 예. 수입차랑 좀 다른 방식의 우리나라의 통풍 시트의 장점입니다. 지금 또 좋은 게 보시면은 이렇게 내비게이션에서 옆에 차선 같이 이렇게 보여주니까 이거 좋은데요? 네. 이 차량이 지금 한 6,000km 정도 탄 시승차인데요. 길들이기는 아마 다 끝난 차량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예, 소음도 없고 역시 시승해 보니까 제 차값의 2배가 되다 보니, 아니 2배는 아니고 한 1.5배 되다 보니 역시 완성도가, 예, 높네요. 일단 여기 보시면 듀얼식의 충전기를 두 개를 쓸 수 있습니다. 무선 충전이 두 개가 있으니까 조수석에 있으신 분들도 이용을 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C타입 충전 단자들이 있고, 그리고 조작하기에도 이렇게 디스플레이 화면이 넓어서 조작하기가 쉬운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일체형의 커브형 디스플레이가 운전석에 가까이 돼 있어서 운전하실 때 좀 시야도 좋습니다. 약간 운전자를 위한 디스플레이 배치인 것 같습니다. 보시면 또 보스 사운드 여기 센터에도 있고요. 그리고 여기 HUD도 잘 보입니다. 시안성도 좋고요. 네. 다시 에코로 가보겠습니다.
약 600m 앞 시속 80km 단속 구간입니다.
현재 제가 한 12.9km를 달렸는데 연비가 한 9.8 나옵니다. 네. 역시 하이브리드 차량이다 보니까 이게 이제 좀 시내 주행해도 연비가 잘 나오는 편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전기 모터 주행한다고 이렇게 계기판에도 나오네요. 만약에 제가 이 차를 산다면은 한 5,120만 원에 가까이 차량인데요. 취등록세 하면 한 5,500만 원 정도 하는 것 같은데요. 이 정도 가격이면 사실 조금 이제 선택지가 SUV에서는 투싼 그 윗급으로 이제 사기는 좀 이제 비싸죠. 네, 한 5천만 원대 사기에는 이제 모하비나 이제 팰리세이드 그 가기도 이제 비슷한 애매한 가격입니다. 다시 5천, 4천만 원대면 차라리 이게 싼타페가 잘 팔릴 것 같은데 그렇지만 뭐 요즘에 이 정도 완성도면은 저 같으면은 추천드립니다. 실내의 그 ambient도 색깔이 여기 밑으로 잘 되어 있고요. 또 이제 에어 벤트가 여기 H, 또 산타페를 나타낸 듯한 그런 방식입니다. 한번 이쪽 들어가시면 또 이제 ambient가 좀 보입니다. 야간에는 좀 은은한 분위기로 좀 멋있게 잘 나올 것 같고요. 이제 이렇게 하이브리드로 주행하면 여기 충전 중 이렇게 전기 모터 주행 이렇게 뜨기 때문에 이제 연비의 향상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하이브리드 주행이랑 그 전기 모터 주행이랑 같이 하기 때문에 이렇게 계기판 보는 재미로 운전해도 될 것 같습니다. 속도가 붙어도 이게 진짜 정말 풍절음이 없네요.
약 400m 앞 시속 50km 단속 구간입니다.
조용합니다. 차가 조용해서 정말 운전하기 좋은 것 같습니다. 정숙성이 있고요. 이렇게 약간 이제 차체도 뭐 이렇게 곡선 돌 때도 잘 잡아주는 듯 하고요. 쏠림 현상도 별로 없습니다. 차체가 이제 좀 크고 이래가지고 차고가 높아서 좀 이제 쏠림이지 않을까 걱정했는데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총평을 해보자면 싼타페 하이브리드를 구매하시는 분들은 사실 쏘렌토와 가장 많은 고민을 하실 텐데요. 엔진이 같고 뼈대만 다른 차량인데요. 사실 실내와 외관 차이를 본다면 쏘렌토는 사실 페이스 리프트 되긴 했지만 흔한 느낌입니다. 페리 전후가 그렇게 차이가 느껴지지 않더라고요. 하지만 싼타페는 신차입니다. 풀 체인지가 되다 보니 지나가다 보면은 한 번은 쳐다보게 되더라고요. 이뻐서 쳐다보기보단 일단 신차니까 무슨 차인가 한 번 더 쳐다보는 경우도 많기 때문이죠. 타다 보니 매력적인 포인트가 너무 많은 싼타페입니다. 우선 공간성이 너무 좋고요. 운전석에 앉았을 때 수납 공간이라든지 조작하기에도 편리했습니다. 그리고 트렁크 공간이 엄청 만족스럽고 실내 공간 만족스럽고요. 하지만 가격이 조금 걸립니다. 혹시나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 가시면 감사하겠습니다.